방향성이 나중에 화학 결합이나 이런 데와도 조금 연결되는 것들이 있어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떤 원소의 성질을 물어봤을 때, 뭐 여기서 헬륨에 대해서 누가 물어봤다. 그러면 들으면 어, 얘는 핵전하가 어떤 편이지? 반지름은 어떤 편이지? 이온 에너지는 어떤 편이지? 이런 걸 머릿속에 떠올리면 얘 화학 결합을 이해하는 데 훨씬 도움이 많이 됩니다. 그래서 좀 그런 맥락으로 들으시면 될 것 같고, 이온화 에너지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온화 에너지는 뭔가요? 배웠나? 이거 요새 화원 안 가르친 지가 오래돼가지고 배웠나 모르겠네. 어, ionization, ionization 에너지. 이온으로 만든다라는 거죠. 그지? 이온으로 만드는데 필요한 에너지라는 개념인데, 이온은 크게 두 가지가 있잖아. 그죠? 양이온과 음이온이 있죠. 그래서 이 이름 자체로 어, 뭔가 둘 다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양이온에만 해당하는 거다라는 거를 먼저 여러분들이 헷갈리시면 안 될 것 같고요. 그럼 양이온을 만든다라는 거는 전자를 잃게 해야, 오케이, 전자를 잃어야 양이온이 되는데, 전자를 잃는다라는 건 어떤 개념이냐? 주양자수 n의 값이 어떻게 되어야 되는 거예요? n은 무한대로 전자 전이를 시키는 것이 바로 수소의 이온 에너지 천삼백십이 킬로줄 per 몰이었다는 거를 간단하게 그때 얘기를 했었죠. 그래서 이온 에너지를 뭐 굳이 정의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. 어, 어떤 원소 뭐 A라고 할까요? A가 A 플러스 더하기 전자로 필요한 델타 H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, 어, 이게 바로 I, I 점 이 점 이렇게 씁니다. ionization 에너지, 이온화 에너지, 아이이라고 쓰면 이온화 에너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어, 사실 여기 가스, 가스가 써줘야 되긴 하는데, 이온화 에너지를 측정하는 기준은 액체, 기체, 고체에서 이 값이 다르게 나와요. 왜냐하면 서로 상호작용이 있어가지고 측정 기준은 기체상에서입니다. 어, 기체에서 일 몰 전자를 떼내는 기준이, 그러니까 이온 에너지는 기본적으로 per mole이라는 개념이 붙어 있는 거야. 단위가 킬로줄 per 몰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per mole이 안 써져 있어도 이거는 일 몰을 떼내는 에너지다라는 거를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렇다면 전자를 떼내기 위해서는 에너지를 흡수해야 하나요? 방출해야 하나요? 오케이, 흡수해야 되는 거죠. 어, 원자 핵한테 꽉 잡혀있는, 그지? 요 꽉 잡혀있는 애한테 너 빨리 힘 좀 내봐 해가지고 얘를 탈출시켜야 되기 때문에 얘한테 에너지를 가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에너지를 흡수, 흡수하는 에너지가 이온화 에너지가 되겠다. 그래서 양의 값을 가지고요.
자, 그러면 주기성으로 봤을 때 수소의 이온화 에너지가 클까요? 헬륨의 이온화 에너지가 클까? 누구의 전자가 더 떼기 쉬울까? 뭐 요게 바로 이온화 에너지의 값이 되겠죠. 누가 더 클까요? 헬륨의 값이 더 크다는 친구가 있습니다. 그러면 요거를 고려하는 건 당연히 앞에서 배운 두 개를 고려하면 됩니다. 어, 우리가 유효핵전하, 유효핵전하도 알고 원자 반지름도 알잖아요. 핵전하가 어쩔수록 떼기가 힘들까요? 강할수록 떼기가 힘들겠죠. 꽉 잡고 있다는 얘기니까. 떼려면 에너지가 많이 필요하다는 얘기고요. 반지름은 어쩔수록 떼기가 힘들까요? 반지름이 작다라는 건 핵과의 거리가 가깝다라는 거지. 가까울 때 인력이 더 세게 작용하니까 반지름이 작을수록이죠. 그러면 수소와 헬륨을 비교했을 때 유핵전하도 헬륨이 크고 반지름도 헬륨이 작으니까 사실 두 개 연결된 값이니까, 그지? 얘 이온 에너지가 더 클 거라는 걸 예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. 실제 값을 어, 데이터 페이지를 한번 보겠습니다. 수소의 천삼백십이, 선생님이 여러 번 얘기했던 위에 열이 있지, 열. 여기가 일, 이, 삼, 사 해서 값이 엄청 여러 개 있잖아요. 그래서 이온화 에너지는 일 차, 이 차, 삼 차 이렇게가 됩니다. 근데 수소는 일 차밖에 없고 헬륨은 이 차까지 있죠. 그러니까 전자를 한 개 뗐을 때 음, H가 H 플러스가 될 때가 일 차고 헬륨이 헬륨 플러스가 될 때가 일 차고 헬륨 플러스가 헬륨 이 플러스 될 때가 이 차죠. 그지? 일 차가 힘들까 이 차가 힘들까? 당연히 이 차가 더 힘들다라는 거죠. <laughs> 왜? 핵전하지 Z effective를 생각해보면 전자를 하나, 얘는 지금 음, effective가 플러스 이인데 가려막기가 조금 있는 애일 거고 얘는 정확히 플러스 이겠죠. 그지? 얘는 한 일 점 칠 정도 됐잖아. 일 점 칠에서 떼내는 거랑 이에서 떼내는 거랑 이에서 떼는 게 당연히 더 힘들겠죠. 어, 그래서 값이 커질수록 음, 값이 커지는 거 뭐 확인할 수가 있고요. 같은 족에서 볼 때, 수소에서 헬륨으로 갈 때 이온화 에너지는 같은 그 차수로 볼 거예요. 일 차를 보면 값이 커지는 걸 볼 수가 있죠. 헬륨이 더 떼내기가 힘들구나. 그리고 수소와 리튬 같은 족에서 생각했을 때는 누가 더 떼기가 힘들까? Z effective를 생각해 보면 어떻게 되죠? 내려갈수록 증가하죠. 반지름은 어떻게 되죠? 증가하죠. 자, 두 개의 효과를 같이 생각해 봤을 때 Z effective는 증가하니까 떼지기 힘들어질 것 같은데 반지름은 커지니까 쉬울 것 같아. 그지? <laughs> 그럼 서로 상충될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? <laughs> 실험값을 보고 해석을 하는 겁니다. 실험값이 어떻게 나와요? 수소는 천삼백십인데 리튬은 오백이십이죠. 이온화 에너지가 아, 주기에서는 감소하는구나. 같은 족에서는 어, 주기가 커질수록 감소한다라는 건 뭐의 효과가 더 크다는 얘기예요? 반지름 증가해서 더 떼기 쉬워지는 게 효과가 더 크구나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경향성을 그래프로 그렸을 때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는 거지. 요렇게 나와요. 그러니까 요게 지금 원자 번호, 여기가 이온화 에너지를 세로 축으로 봤을 때 원자 번호가 커질수록 어떻게 된다? 증가한 다음에 떨어지고, 증가한 다음에 떨어지고, 요거죠, 요거. 자, 증가하는 게 바로 같은 주기에서, 같은 주기에서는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고, 떨어지는 게 주기가 바뀔 때 같은 족에서 봤을 때는 수소, 리튬, 나트륨, 칼륨 이렇게 감소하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근데 여기서 이제 좀 눈여겨볼 만한 건 주기에서 증가하는 경향을 보이는데 자세히 봤을 때, 자세히 봤을 때 리튬에서 베릴륨 증가하죠. 근데 베릴륨에서 붕소는 감소해요. 그지? 붕소 탄소 증가하고 탄소 질소도 증가하는데 질소에서 산소 갈 때 감소해요. 그리고 증가 증가하지. 자, 이 예외가 두 개가 있습니다. 베릴륨에서 붕소 갈 때 감소하고요. 자, effective는 Z effective는 당연히 커지는 상황인데 감소한단 말이에요. 마찬가지 질소에서 산소로 갈 때도 유핵전하는 커지는데 이온화 에너지는 감소합니다. 떼기가 쉽다는 얘기죠. 요거를 우리가 오비탈을 가지고 예외를 해석하는 거 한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자, 베릴륨의 붕소 넘어갈 때는 뭐가 달라지죠? 전자 배치를 보는 거죠. 일 에스 투, 이 에스 투. 어, 붕소 같은 경우는 일 에스 투, 이 에스 투, 이 피 원. 자, 전자를 하나 떼야 되는데 베릴륨은 누구 전자를 떼내는 거고 이에스에서 전자를 떼는 거지. 그지? 붕소는 누구에서 떼는 거고 이피에서 떼는 거지. 이에스와 이피를 비교했을 때 누가 더 에너지가 높으니까 어, 이피가 더 불안정한 애니까 떼내기가 더 어쩔 거다. 어, 쉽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베릴륨에서 붕소 갈 때는 붕소의 이온화 에너지가 감소하게 된다. 쉽게 전자를 떼낼 수가 있다. 이에스보단 이피에서. 이렇게 오비탈의 차이로 설명을 할 수가 있고요.
두 번째로 질소와 산소를 봤을 때 질소는 어, 이에스투 이피쓰리고 이에스, 산소는 이에스투 이피포죠. 오, 이때는 둘 다 이피에서 떼내는데 왜 산소가 더 떼내기가 쉽죠? 이것도 오비탈 배치를 봐야 되는 거지. 자, 질소 같은 경우는 요렇게 돼 있는 거고 산소 같은 경우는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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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 있는 거죠. 질소 같은 경우는 얘를 떼내는 거고 산소 같은 경우는 얘를 떼낼까 얘를 떼낼까 라고 했을 때 더 불안정한 애를 떼, 그러니까 더 쉬운 애를 떼겠죠. 둘 중 누가 더 쉽냐? 어, 얘가 더 쉽다라는 거죠. 왜? 한 오비탈에 전자가 두 개 들어가 있는 상태니까 반발력이 존재하는 상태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전자는 얘를 떼낼 때보다 더 쉽게 떼진다 어, 라는 겁니다. 여기서도 교환에너지 다, 최대 다중도를 좀 생각하는 게 좋습니다. 그러니까 홀전자가 가득 차 있는 배치는 되게 안정한 구조예요. 요거를 어, 굳이 안 깨려고 합니다, 원소들이. 그래서 얘는 그 이온 에너지가 크고 얘는 떼면 오히려 딱 세 개가 쌍이 맞죠. 그래서 오, 얘는 빨리 떼야겠다. 그래서 더 쉽게 떼지는 것도 조금은 영향이 있다. 전자쌍의 반발력으로 설명하시면 뭐 크게 문제 없겠습니다. 마지막 주기성 살펴볼 거는 전자 친화도라는 개념입니다. 요거는 안 배웠을 것 같은데 요거는 안 들어봤을 것 같아요. 얘는 영어로 electron affinity라고 합니다. affinity. 뭐 친한 정도, 친밀도라고 얘기를 하는데요. 얘 정의를 써드릴게요. 자, 중성 원자 기체 일 몰에서 일 몰에 일 몰에 전자 일 몰을 결합시킬 때 방출하는 에너지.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나? 자, 이온화 에너지 뭐였어? 중성 원자 기체 일 몰에서 전자 일 몰을 어, 이온화 시킬 때 흡수하는 에너지. 자, 이 두 개 구분을 잘해야 됩니다. 오, 얘네 둘 값 같은 거 아니에요? 그러면 붙이나 떼나 에너지 같아야 되는 거 아닌가?
이게 약간 차이가 있다. 잘 생각해야 돼. 자, 뭐가 달라요? 자, 얘는 결과가 뭐야? A가 뭐가 되는 거고 A 플러스가 되는 거고요. 그지? 전자 하나를 떼니까. 얘는 전자 친화도는 어떻게 했을 때 에너지야? A가 뭐가 될 때? A 마이너스가 될 때입니다. 자, 이거 좀 달라요. 자, A 플러스가 A로 되는 요거는 요게 이제 이온화 에너지라면 얘를 다시 전자 일몰을 결합시킬 때 드는 에너지는 이온화 에너지랑 같을까 다를까? 정확히 같습니다. 자, A가 A 플러스 될 때 에너지랑 이때는 그 흡수를 하겠죠. 흡수하는 에너지랑 A 플러스가 A가 될 때 방출하는 에너지는 방향만 반대지 크기는 같아요. 근데 A가 A 마이너스 되는 거랑 A 플러스가 A가 되는 건 전혀 다른 거예요. 요거 구분하셔야 됩니다. 왼쪽이 이온화 에너지고 오른쪽이 전자 친화도입니다. 자, 요거를 조금 더 쉽게 설명하면 이온화 에너지는 어, 작을수록 뭐가 되기 쉽다? 양이온이 되기 쉽다라는 거고요. 자, 전자 친화도는 어쩔수록 음이온이 되기 쉬울까? 클수록 음이온이 되기 쉬운 겁니다. 자, <laughs> 왜 이온화는 작을수록이고 전자는 클수록이에요? 이온화는 떼는데 필요한 거니까 작을수록 쉽게 떨어지겠죠? 근데 전자 친화도는 방출하는 에너지가 크다라는 건 안정화되는 정도가 어떻다는 얘기예요? 많이 안정화된다는 얘기야. 그러니까 좋아한다는 얘기지. 전자 친화도가 클수록 음이온이 쉽게 된다는 얘기입니다. 자, 우리 아까 족으로 그 봤을 때 음이온이 쉽게 되는 족이 누구였죠? 십칠 족 할로젠 원소, 어, 할로젠 애들은 전자 친화도가 어쩔 것이다? 클 것이다 라고 추측해 볼 수가 있겠죠. 어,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게 시간이 또 지나고 나면 이온화 에너지랑 막 혼동돼서 헷갈리는 경우가 있는데.